그런가 하면 오늘 윤석열 검찰총장이 지난 법무연수원 강연에서 살아있는 권력에 대해서 수사를 하는 게 진짜 검찰개혁이다라고 밝힌 바 있는데 오늘 차장검사, 신임 차장검사를 대상으로 두 번째 강연을 한다고 합니다. 지난 삼 일 법무연수원에서 살아있는 권력 등 사회적 강자의 범죄를 엄벌해서 국민의 검찰이 되어야 한다라고 밝힌 바 있는데요. 오늘 법무연수원에서 신임 차장검사 상대로 강연을 합니다. 아, 그렇군요. 아, 지난 법무연수원에서 강연 내용은 그 뭐 진짜 검찰개혁 내용보다도 요 살아있는 권력 등 사회적 강자의 범죄를 엄벌해 국민의 검찰이 되어야 한다라는 내용이었군요. 자, 오늘 신임 차장검사를 상대로 무슨 내용을 강연할지 그 메시지에도 어, 좀 주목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. 박정하 전 대변인님, 뭐 작심 발언 소위 오늘도 나올까요?
네. 뭐 지켜봐야 될 대목인 것 같은데요. 앞, 저희가 보고 있습니다만은 살아있는 권력에 대해서도 수사를 철저히 해야 된다는 얘기가 사실은 굉장히 원론적인 얘기잖아요. 검찰로서는 분명히 해야 되는 일인데 저 발언 자체가 정치적으로 논란이 되고 있는 작금의 상황이 우스운 거고, 심지어는 뭐 특활비까지 시비를 걸으면서 주머니돈 삼짓돈 쓰듯이 정치 자금화하고 있다라고 쳐다보고 있는 여권의 일각의 시각이 저는 문제라고 보여집니다. 그러니까 어, 윤석열 총장이 검찰총장으로서 해야 될 그 차장검사들에 대한 강연 내용이 굉장히 범위를 벗어나거나 아니면 사회 일가, 사회의 기본 질서를 흐트러질 정도로 발언이 간다면 문제지만, 검찰로서 당연히 해야 될 일이고 검찰로서 총장으로서 당연히 차장검사들에게 당부해야 될 일을 가지고 우리가 촉각을 세우면서 쳐다보는 현 상황 자체가 저는 좀 이상하다고 보여지고요. 앞서 뭐 논의가 잠깐 있었습니다만은 특활비 문제까지 시비를 걸면서까지 윤 총장을 저 압박하고 있는 여권 일부가 저는 오히려 잘못 보고 있고 지금 상황을 너무 어, 정치화하면서 해석하고 있다라는 우려를 좀 말씀을 드립니다.
예, 박정하 전 대변인 개인적 견해 들어봤습니다.